아까 좀 자세 낮추고 목 post up 하고.
최정호 선수.
아, 돌아, 돌아, 돌아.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어. 빼, 빼, 빼.
자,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갑자기 일어나면서 sweep 한다니까. 그거 조심해야지.
최정호 선수.
조심, 조심. 어, 예. 가다에 넣을 수 있어.
자, 바지 잡아.
가다에 넣어, 가다에 넣어.
오른손 바지 잡고, 그렇지.
가다에 넣고.
자, 목 잡고, 그렇지.
목 바로 조심해야 돼.
자, 천천히 가.
목 조심.
천천히. 겨드랑이 파고, 겨드랑이.
겨드랑이랑 목 안 파이게. 겨드랑이랑 목 안 파이게.
야, 오른손 겨드랑이 파야지.
겨드랑이랑 목 안 파이게. 뽑을 수 있다. 어, sweep할 수 있겠다.
그렇지.
들어올리세요. sweep할 수 있겠다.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백. 목 잡고, 그렇지.
탈탈 털고 머리 땅에 박으세요.
자,
머리 땅에 박아야 돼.
자, 안전벨트 채우고, 잡아.
머리 땅에 박아야 돼. 머리 땅에 박아야 돼.
그렇지.
탈탈 세우고. 예.
백으로 가, 백으로 가.
그래, 일어날 수 있으면 다시 가드 가야 돼. 다시 가드 가야 돼. 한번 느껴봤잖아. 가든지 top인지 지금 정해야 돼요. 한번 느껴봤잖아. 가든지 top인지 한번 정해보세요.
좋다. 그렇지.
어디 가야 될 것 같은지.
야, 그립을 잘 잡고 가야지. 그립이 약한 상태 가면 패스 당한다고.
상대 가드 가는 게 이상하다.
자, 그립 싸움, 그립 싸움, 그렇지.
그거. 조심, 조심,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그렇지, 목 잡고, 어째, 어째, 어째.
조심해. 목 조심, 목. Close 넣어. 엉덩이 한번 빼고, 엉덩이 한번 빼고, 엉덩이 한번 빼고, 엉덩이 한번 빼고.
자, 왼손으로, 왼손으로 무릎 잡고, 무릎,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겨드랑이 팠어.
그렇게 목 잡으면 안 돼. 목 밀어야지.
겨드랑이 파, 오른손 겨드랑이 파고, 그렇지.
목 밀어야 돼. 목 밀어야 돼.
그렇지.
목 밀어야 돼.
왼손으로 목 누르고.
목 밀어야 됩니다.
헤드 컨트롤, 그렇지.
다시 머리 안으로 넣고, 다시 안으로 머리 넣고, 다시 안으로 머리 넣고.
겨드랑이 파라고, 오른손.
예. 좋다. 좋다.
그렇지, 겨드랑이 파, 그렇지.
좋다. 일어나. 일어날 수 있다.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아니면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눌러놔, 그렇지.
예, 예. 따라만 가.
눌러놔.
따라만. 다시 그 다리 안 빠지게. 그 다리 안 빠지게 잡고만 있어요.
자, 왜, 그렇지. 밸런스 잘 잡고 있어. 잘 잡고 있어.
그 다리 안 빠지게.
그렇지.
왼손 조심하고, 왼손, 왼손 조심해야 돼.
잘하고 있어.
봐, 왼손 지금 노리고 있다. 왼손 조심하고. 겨드랑이 안 파이게. 겨드랑이 파셔.
자, 패스.
겨드랑이 파야지.
패스. 아야, 안 돼. 그렇게 하면 아니야.
머리 빼! 머리 빼야 돼.
자, 오버, 그렇지.
머리 빼야 돼.
겨드랑이 파야지, 새끼야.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야 돼. 겨드랑이 싸움하고, 겨드랑이 싸움하고, 겨드랑이 싸움 해야 돼.
겨드랑이 계속 싸워.
다리, 다리 딱 잡고 겨드랑이 싸움 해야 돼.
그렇지, 잘했어. 겨드랑이 놓치지 마. 놓치지 마. 그래, 패스.
겨드랑이 싸움 해야 돼. 일어나!
야, 유지.
머리 돌려서 일어나야 돼. 머리 돌려서 일어나.
유지. 유지, 유지, 유지. 그렇지, 유지. 야! 그렇지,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무릎 세우고. 그렇지, 천천히 무릎 세우고. 엉덩이 세우고.
일어나야 돼요. 지금 안고, 안고 있으면 안 돼.
무릎 세우고, 그렇지.
안고 있으면 안 되잖아.
탈탈 털어.
그러면서 다리 뺀다.
그렇지, 탈탈 털어.
살살 빼면서 상대 다리 뺀다. 그거 생각하면서, 그거 생각하면서.
그렇지, 무릎 세우고, 그렇지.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그렇지, 매트 찍어. 밸런스 잡고.
예, 반대쪽으로. 해봐요. 또 해봐야지.
밸런스 잡고.
머리만 빼, 머리만 빼. 아니, 다 빼지 말고 머리만 빼.
반대로 돌아. 반대로 트라이앵글 그립 잡고, 그렇지.
다 빼지 말고 머리만 빼.
트라이앵글 잡았다.
몸 세워야 돼요.
자, 야, 목 당겨.
다 빼지 말고 머리만 빼.
목 당겨. 목 당겨.
반대로 돌아야 돼. 반대로 도세요. 반대로. 반대로 돌아봐. 반대로 돌아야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반대로 돌아야지. 반대로.
잘하고 있어. 상대 탭 맞추면 계속 잡고 있어.
반대로 돌아야지. 예, 반대로 돌아야지.
계속 잡어.
반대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armbar도 노리고, armbar 노리고, 당겨.
아니야. 상체 세워야 돼.
그렇지.
Post up 하고.
그래. 그대로 가.
Post up 하고.
팔 당겨.
Post up 하고.
팔 당겨. 힘들어도.
한 번 더.
그렇지.
머리 세워! 머리!
반대쪽으로 돌아야 돼, 반대로.
자, 정어, 왼손은 목, 목 그립 잡어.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으로. 아니지, 아니지. 그렇게 말고.
왼손은 목 그립 잡고 풀리면 패스 당한다.
그렇게 말고. 허리, 허리 펴봐요, 허리 펴봐요.
풀리면 패스 당해.
패스! 지금 해요, 지금 해요, 지금 해야 돼, 지금 하라고. 지금 해야 돼.
자, 일 분 사십 초 남았어.
지금 해야 됩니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지금 해야 돼요.
힘들어도 일어나. 똑같이 힘들어. 그렇지.
똑같이 힘들다. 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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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대받고.
조심하고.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천천히. 도복하면 호흡하고.
일 분 반 남았는데, 일 분 반 남았는데 지고 있어요.
그렇지. 자, 호흡하고, 침착하고, 이기고 있으니까.
일 분 반 남았는데 지고 있어요. 지금 뭐 해야 돼요. 지금부터 뭐 해야 된다.
그렇지. 일 분 삼십 초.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해야 돼.
자, 상대방이 들어올 때 대바꿔 칠 준비하고. 그립이 중요해. 그립! 그립!
지금부터 뭐 안 좋자. 발, 다리 바깥쪽으로 빼고. 그렇지. 됐다. 허리 세워. Post up, post up, post up.
자, 삼 대 이요.
이 점 갔습니다.
여기 점수 뺏기면 지는 거.
이 점 갔어요. 바로 post up, post up.
자, 가드 잡고 버텨.
Post up 해야 돼. 지금 뚫을 수 있어. Post up 해야 돼.
자, 그립 잘 잡고 힘들어도 더해.
엉덩이에 무릎 대, 엉덩이에 무릎 대고, 엉덩이에 무릎 대고, 엉덩이에 무릎 대고.
그렇지. 다리 올리고, 그렇지. 자, sweep!
아니야, 엉덩이에 무릎 대고. 다리 푼다. 상대 다리 푸니까 post up 해야 돼요.
정아, 목그립 잡아, 목그립.
머리부터. 아, 앞에 봐야지. 그래. 허리 펴고. 상대 살살 털면 빠지겠다. 털면 빠진다.
그렇지, 목그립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잘 지켜.
상대 살살 털면 빠집니다.
목그립 잡아, 땡겨, 상대방.
지금, 지금 몸 세워야 돼. 지금 몸 세워야 돼.
상대 머리 땡기고, 목 땡기고, 땡겨.
지금 움직여야 돼. 어차피 지금 이게 계속 시간 끄면 진다니까. 몸 세워야 돼.
품 안에 안 와.
몸 세워야 돼.
괜찮아, 품 안에 안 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된다니까.
그립, 그립 털리지 말고.
몸 세우고, 몸 세우고.
그렇지, 목 땡겨. 그렇지, 잘하고 있어.
완전히, 완전히 허리 세우고.
잘하고 있어. 사십 초 사십 초 남았어.
오른손으로 다리 풀어요. 오른손으로 다리 풀고, 배치기 한번 하고.
목 땡겨, 목 땡겨.
오른손으로 다리하고, 배, 배치기 한번 하고.
잘하고 있어. 그, 그 자리에 풀리면 패스요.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왼쪽 다리, 왼쪽 다리. 할 수 있다.
자, close 잡고, close 가요.
할 수 있다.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그렇지, close 잡어.
지금 움직여야 된다.
Close 잡어.
삼십 초. 지금 움직여.
Close 잡아, close 잡아.
허, 몸 세우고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over press 가자.
일어나. 허리 세우고. 아니, 일어나야 된다니까. 완전히 일어나세요.
자, close 잡아, close 잡아.
허리.
힘들어 잡아.
아니, 일어날 수 있다. 탈탈 털어봐요. 탈탈 털어봐.
Close 잡아.
일어날 수 있다.
그렇지, sweep! 밀어! Close 잡아, close 잡아.
일어날 수 있다고. 봐, 조도 스윙 못하네. 지금 힘이 없다니까.
자, 십 초 남았어.
완전히 몸 세우고.
십 초 남았어. 버텨!
완전히 몸 세우고.
야, 정아 아무것도 하지 마. 버텨!
세울 수 있어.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왼쪽 다리 더 가까이 오면 이긴다고.
오케이!
나이스!
파이팅! 잘했어, 잘했어.